어, 네, 안녕하세요. 체고TV 최강호입니다. 저는 유튜브에 체대 입시 관련 영상을 업로드하는 유튜브 크리에이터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좋아하는 고려대학교 체육교육과 이공이육 예상 커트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시점, 네, 십일월 이십칠일 시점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절대적인 뇌피셜이고요. 저는 뭐 그냥 고려대 뭐 잘 모릅니다. 어쨌든 작년에 근데 한 명 써서 한 명이 붙긴 했는데, 네, 그때 좀 고민을 많이 해봤죠. 그래서 또 잘 모르는 사람인데 그냥 이제 유튜브를 하는 게 이제 일이니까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나가다가 보셨으면 참고만 하시고요. 절대적이지 않습니다. 절대 참고만 하시고 가장 정확한 건 지금 여러분들 옆에 있는 그 선생님께서 알고 계신 게 가장 정확합니다. 그거를 어, 믿으시면 됩니다. 저는 그냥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올해는 변경사항이 조금 있죠. 수능 환산에서 좀 변경사항이 있습니다. 그리고 예년대 커트를, 예년의 커트를 그대로 적용하기에는 제가 생각하기에 무서운 거는 우리 공칠년생들의 인구수입니다. 인구수가 많아요. 체육하는 친구들이 인구가 많을지는 모르겠는데 개인적으로 올해 이제 수시들을 보면서 느낀 건 조금 막강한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그리고 수능이 이렇게 어려우면 현역들이 잘할 수 있을까? 아, 아무래도 재수생들이 잘할 건데 작년 또 고대의 특징은 실기력이 그 전년도보다 조금 높았다고 저는 좀 느꼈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종합해 봤을 때 올해 제가 생각하는 안정적인 커트는 한 칠백삼십오 점 정도? 는 넘어야 되지 않을까. 칠백삼십 후반? 요렇게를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칠백삼십 점대만 들어오면 그래도 사실 좀 붙어야 된다. 네, 붙어야 된다라고 보고요. 정말 희망회로 커트, 기대 커트까지 간다고 하면 현재는 칠백이십오 점으로 보고 있고요. 칠백이십오 점 공칠 점 요렇게 보고 있고요. 어, 근데 이제 모르죠. 그 상황에서 성적이 좋은 친구들이 실기로 완전 망한다거나 뭐 간당간당한 친구들이 실기에서 딱 터진다거나 또 아니면 갑자기 그냥 평이하게 준비했는데 이번 수능에서 국어 찍은 게 다 맞아가지고 환산점 엄청 높아가지고 그런 친구들이 좀 유-, 여유롭게 또 유입이 된다면 또 모르고요. 그래서 조심스러우나 근데 어쨌든 그냥 기본적인 어떤 로직대로 이렇게 들어간다고 하면 칠백이십오 점 영칠 점, 칠백이십오 점 영칠 점을 생각하고 있고요. 여기서 만약에 좀 변동은 있을 수 있죠. 한 삼, 사 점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는 있습니다. 물론. 근데 여기서 높다면 막 칠백이십구, 삼십 이러면 아, 커트가 올해 좀 높네 요 느낌. 칠백이십일까지 가면 올해 뚫렸네 요런 느낌. 근데 만약에 내가 지금 뭐 내 수능 점수와 목표 실기 점수를 했을 때 지금 내가 칠백이십이 점이다 쓸까요 말까요? 아, 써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꿈, 꿈의 대학이라면 내 가슴속에 호랑이가 있고 이러면 써봐야죠. 그 정도라면. 네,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점수 칠백삼십오 점 정도에서 안정컷, 칠백이십오 점 정도에서 기대컷.
은 어, 총점입니다. 총점이고요. 여기서 이제 실기 점수 빼면 수능 적정 지원 점수가 나오겠죠. 그래서 수능에서 사백삼십 점은 좀 넘어야 될 것 같습니다. 칠백삼십오는 좀 높게 잡았나? 아무튼 사백삼십 점은 좀 넘어야 될 것 같고요. 사백이십 점대에서 지원한다 이러면 실기를 아주 올만에 가깝게 준비하셔야 됩니다. 네. 아주 아주 허접한 영상 그냥 떠들어 봤습니다. 이거 뭐 거의 날로 먹는 것 같은데, 어, 무서운 거는 여기서 댓글로 갑자기 뭐 저 뭐 칠백이십칠 점인데 될까요? 이러시면 안 됩니다. 네, 그냥 어디까지나 그냥 제가 혼자 이 방구석에서 혼자 앉아서 떠들어 본 예측일 뿐이니까 가볍게 참고만 해주시고요. 네, 아주 아주 허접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